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이제 그 교재의 모든 내용을 한번 총정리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보면 어떤 챕터의 상황이 따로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한 상황을 총정리하는 시간 한번 갖도록 할게요. 자, 뭐뭐가 안 돼요. The air conditioner won't work이에요. 에어컨이 작동하지 않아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자, 여기에는요. 이게 won't가 will not의 줄임말이잖아요. 아, 그러면 이제 에어컨이 앞으로 작동을 안 할 거니까 작동하지 않아요 할 때 will not의 줄임말 won't를 쓴 건가요? 자, 여기서 work은 작동하다죠. 우리가 사람은 일을 한다고 하지만 기계는 일한다고 하지 않죠. 기계는 일하는 게 뭘까요? 그렇죠? 작동하는 거죠. 그래서 work 동사를 써서 작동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기계가 앞으로 작동을 안 할 거니까 내가 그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will not의 줄임말 won't를 썼나요? 아니에요. 뭐냐면 내가 에어컨을 계속 키려고 작동을 시키려고 노력을 했어요. Try. 계속 시도를 했는데 우리가 보통 한번 띡 눌러봤는데 얘가 작동이 안 돼. 그러면 그건 우리가 보통 뭐라고 하냐면 The air conditioner don't work이라고 해요. 작동하지 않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내가 몇 번을 시도를 했어. 근데 얘가 작동을 할 생각을 안 해. 그래서 의지가 없다의 will을 써서 여기 will은 I'm sorry 의지의 will이에요. 그래서 미래 시제가 아니라 의지를 얘기하느라고 여기에 작동할 생각을 안 한다라는 의미에서 쓴 거예요. The door won't lock from the outside. 문이 있잖아요. 밖으로부터 잠겼어요. 그러니까 잠기지 않아요. 다시 말하면 문이 밖에서 잠기지 않아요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문이 잠겨야지만 나갈 텐데 문이 밖에서 잠기지 않는다는 얘기죠. I'm sorry. I can connect to Wi-Fi. 자, 와이파이에 연결할 수가 없어요. 말 그대로 해석하면. 그래서 와이파이가 안 돼요. 여기서 connect는 연결하다, 이어지다, 접속하다의 의미예요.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해요. The air conditioner won't work. The door won't lock from the outside. I can't connect to Wi-Fi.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th가 몇 개 나와요? 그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 이 TH가 다 동일하게 발음되나요? 아니죠.
첫 번째와 세 번째는 모음 앞에 썼기 때문에 D라고 읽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자음 앞이니까 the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will not의 줄임말은 won't가 아니에요. want는 want, 원하다고요. 이거는 won't에서 콧소리를 좀 넣어주시고 이응 발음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뒤에가 NTW니까 T를 안 하죠. won't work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볼게요. Could you tell me the way to the nearest supermarket? Nearest니까 가장 가까운이죠. 가장 가까운 슈퍼마켓을 로 가는 길이죠. 그러니까 가는 길을 좀 알려주시겠어요? 말해주시겠어요? 하는데 여러분 여기 왜 tell을 썼을까요? Tell은 말하다, 이야기하다인데요. 더 나가서 무슨 뜻이 있냐면 전달하다, 알려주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 어디가 어딘지 알려주시겠어요? 어디 뭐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세요라고 할 때 간접의문 만들 때 tell 동사 많이 써요. know 동사를 안 쓰고요. Tell 동사를 써요. 그 얘기가 tell이 전달하다, 알려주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Could you show me the way to Queen Street, please? 자, 여러분 여기에 ST에서 점이 찍혔죠. O가 생략되어 있다는 얘기인데요. 이거 saint에서 성 누구누구에서 성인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어떠한 거리 이름 뒤에 st를 붙이게 되면 이건 street의 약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Queen Street에 가는 길을 보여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앞에 tell과 비슷하게 알려주시겠어요가 돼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Could you tell me the way to the nearest supermarket? Could you show me the way to Queen Street, please? 여러분 첫 번째 문장 길죠? 얘 어디서 끊어요? way에서 끊어주시면 되고요. Nearest가 st인데 슈퍼마켓이 s죠? 그래서 두 번째 t를 하지 마세요. Nearest supermarket. cat일까요? kit일까요? 그쵸. 여러분 KT로 끝나는 단어는 이 사운드가 에 발음이 아니라 이 발음이에요. 슈퍼마켓 해야 돼요. 자, 음식이 뭐뭐해 보여요. It looks awful. 자, awful 하게 되면 끔찍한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음식이 끔찍하게 보여요라는 얘기는 뭘까? 맛없어 보여요. 선생님, 맛없는이 뭐예요? 라고 하는데 어려운 거 쓰실 필요 없어요. 아예 밑에 있는 bad를 쓰게 되면 그냥 맛없어 보여요가 돼요. 나쁘게 보이는 건 뭘까? 음식이 보이는 걸까요? 그것이 맛이 있다 없다잖아요. 음식은. 그래서 맛이 없어 보여요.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awful은 두 단어로 바꾸면 very bad예요.
근데 it smells bad예요. 그러면 냄새가 안 좋아요 라는 얘기죠. It tastes funny. 자, 여러분 이거 정리하십시다. Fun은요, 재미있는이라는 형용사고요. 물론 명사로 재미가 있고요. Funny는요, 재미있는이 아니야. 우스꽝스러운, 웃기는. 여러분, 웃기는은 재밌는, 재미가 있는이 아니에요. 그래서 맛이 우스꽝스러운 건 뭘까? 이상하죠? 그래서 맛이 이상해요. It doesn't taste right. 여기서 right 나왔는데 여러분 여기서 right은 뭐야? 형용사로 맞은, 옳은이야. 그럼 맛이 옳지 않아요 라는 얘기니까 이상한 맛이 나요. 여러분 여기 smell과 taste는 다 자리상 뭐다? 동사예요. 자, 그럼 동사 뒤에는 여러분 보통 뭐가 위치해요? 부사가 위치해야 되죠. 근데 여기 세 단어를 보시면 다, 아니 밑에 있는 like까지 보시면 네 개의 단어가 다 뭐야? 형용사야. 일반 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못 나와요. 비동사나 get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나올 수 있는데 일반 동사 뒤에는 원칙적으로 형용사를 쓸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는 다 네 개가 형용사예요. 뭐예요? 앞에 이 세 개의 동사가 지각동사예요. 지각동사 뒤에는 형용사를 써서 부사처럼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형용사들을 쓴 거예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t looks awful. It smells bad. It tastes funny. It doesn't taste right. 자, 여러분 보시면 여기 다 S 붙었죠? 이 S는 다 뭐예요? 변형의 S예요. 주어가 3인칭 단수잖아요. 발음 안 하셔도 돼요. 특히 두 번째, 세 번째는 뒤에가 자음이잖아요. 하지 마세요. 또 하나. 여러분 전체 슬라이드에서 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가 있어요? 있어요. 뭐예요? Right이죠? GH 묵음이에요. I 뒤에 GH 묵음이죠? 식당에서. Yes, sir. 네, 손님. 손님인데 손님이 누구다? 남자 손님. 여러분 sir라는 단어는요, 남자의 극존칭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중세시대의 신분사회였잖아요. 거기 보시면 백작, 남작, 후작, 공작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다 sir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무슨 무슨 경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남자의 극존칭이기 때문에 내가 저 사람 처음 보는 사람인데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잖아요. 그럼 그냥 sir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거의 반대말은 뭐냐? Ma'am이에요.
이건 여자의 극존칭이겠죠? Ma'am 하면 여자 손님 되는 거예요. Ma'am이 우리나라는 여사 부인이란 뜻인데 그런 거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옛날에 madam, madame이 뭐, 우리나라는 마담이 좀 이상한 말을 되는데 옛날에 madame은 뭐였냐면은요. 그 공작부인, 후작부인, 남작부인 이런 사람들을 madame이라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게 그 불어잖아요. 프랑스어인데 미국으로 넘어오면서 영어권으로 넘어오면서 프랑스랑 영국이랑 사이가 별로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싫어서 그걸 빼버리고 ma'am 이렇게 된 거예요. 자, what can I do for you? 제가 무엇을 당신을 위해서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뭘 도와드릴까요?가 되는 거죠. Well, 자, 이렇게 well이 앞으로 나오게 되면 이거 보통 우리가 filler라고 해요. Filler는 뭐야? 채워주는 도구라는 얘기죠. 뭐냐면 문장을 이어나가야 돼. 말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내가 생각이 안 나. 시간을 벌어야 돼. 그리고 내가 저 사람한테 저 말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입이 안 떨어진다고 하죠. 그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저, 글쎄 뭐 이런 뜻으로. I don't think this is what I want. 오러. 이것은 제가 주문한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자, I don't think 그러면 생각하지 않아요인데 이렇게 뒤에가 뭐가 나왔다? 절. 다시 말하면 문장이 나오게 되면 생각하지 않아요라는 뜻이 아니고요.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Oh, I'm very sorry. 오, 정말 죄송해요. I'll get your order right away. 자, 제가 당신의 그 주문, 당신이 주문하시는 것을 right away, 당장 가져다 드릴게요. 여기 right이 나왔어요. 앞에서는 마진 옳은이라는 형용사였잖아요. 여기서는 뭘까요? 부사로 바로. 여기서는 get이 가져다 주다. What's it called by the way? 자, 여러분 by the way 그러면 그런데, 그나저나. 그럼 여러분 그런데 하면 우리 뭐 써? But을 쓰죠. But은 어디다 써요? 그래. 100% but은 어디다 써요 하면 나오는 얘기가 문장과 문장 가운데 쓴대. 맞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회화문에서는 문장이 길면 나올 수 있는데 그거보다는 보통 문장이 그닥 길지 않기 때문에 but이 문장 앞에 위치해요. 그럼 문장 뒤에 but이 위치할 수 있을까요? But은 문장 뒤에 위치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 문장의 구조상 역접 접속사를 써야 되는데 but은 끝으로 위치를 못하죠. 그러면 이렇게 by the way를 씁니다.
그나저나 그것은 뭐라고 불러요? It looks good. 맛있어 보이네요. 자, 맛있다. delicious를 써야 되는데 delicious가 생각이 안 나. 그러면 good 쓰면 돼. 음식의 좋은이 뭐예요? 아, 보기가 좋다고 할 때 good이라고 해요. 맛이 있어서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good을 쓰시면 되고요. It's called fish and chips. 자, fish and chips면 생선과, 그쵸, 얇은 조각인데요. 뭐냐면 생선과 감자튀김이에요. 그러니까 생선과 감자를 튀겨놓은 그것을 fish and chips라고 하고요. 영국에서 특히 맥주와 같이 먹는 안주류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호주가 옛날에 영국령이었잖아요. 그래서 호주는 미국식 영어를 쓰지 않고 영국식 영어를 써요. 그래서 호주에서 fish and chips라는 안주가 상당히 인기가 있어요. It's very popular here in Australia. 자, 여기 호주에서는 아주 인기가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Yes, sir. What can I do for you? Well, I don't think this is what I ordered. Oh, I'm very sorry. I get your order right away. What's it called, by the way? It looks good. It's called fish and chips. It's very popular here in Australia. 여러분, 여기 보시면 yes가 s로 끝났죠. 그 뒤가 sir가 나왔죠. 물론 그 사이에 컴마가 찍혀 있기는 하지만 문장이 비교적 짧잖아요. S 뒤에 s예요. 앞에 s를 안 해요. Yes, sir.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국 드라마나 외화를 보게 되면 이렇게 특히 군대 같은데 아니면 그 뭐 직장에서 남자 상사, 네, 알겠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yes sir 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yes에 s 발음을 안 하고 뒤에 sir를 곧바로 붙여서 yes sir 이렇게 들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an 다음에 I죠. 연음할게요. Can I 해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문장은 컴마의 well이 여기서 뭐예요? 말을 끌어줘야 되는 거죠. 여기서 컴마는 꼭 지켜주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well 뒤에는 컴마가 지키거나 말줄임표 땡땡땡이 찍혀요. 근데 그거를 쉬어주셔야지만 문장이 삽니다. 자, 이 문장 뒤에를 끊어줄 수 있어요. 한 번 더. think에서 끊으시면 돼요. 두 개의 절이 합쳐진 거니까. This 다음에 is니까 연음시켜서 this is, what 다음에 I니까 연음하면서 약화 what I. 그 다음에 ordered 규칙 변화예요. 규칙 변화 ed는 정확하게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문장 끝에서 끝나게 되면 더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Well, I don't think this is what I order. 이렇게 되겠죠?
자, I will의 줄임말 네 번째 문장. 우리 보통 I will 줄임말 I'll이라고 하시는데 이렇게 축약형은요, 뒤에가 단어가 반드시 나와요. 왜냐하면 축약형을 썼는데 뒤에 단어가 안 나오면 축약을 안 하고 그냥 풀어 쓰거든요. 그러면 뒷단어를 용이하게 하시려면 그렇죠. 이거를 거의 묵음처럼 약화시키세요. R, R. 그 다음에 get 다음에 your니까 연음시켜서 get your 해주시면 돼요. I'll get your 해주시면 되고요. Right 다음에 away예요. 연음하면서 약화 right away. 그러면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I'll get your order right away. 자, 그 다음에 what 다음에 T 사운드 뒤에 S 사운드 나왔죠. 다섯 번째 문장. 이거 제가 츠 발음 안 한다고 했어. 그 이유가 여기 딱 나와. T 사운드 받침 넣으시고 S 사운드 단독으로 뺐을 때 뒤에 it이라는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나왔으니까 S를 넘기세요. What's it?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Called 규칙 변화 안 해요. 왜냐하면 뒤에가 더구나 by라는 자음이야. Call by. 그러면 이 문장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What's it called by the way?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러분 it is는 뭐의 정체가 뭐예요? It is의 축약형. 그런데 뒤에가 여러분 call이라는 C가 나왔죠. TSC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두 번째 자음 생략. Was called. 그 다음에 이것도 발음하지 마세요. 뒤에가 fish니까. 그래서 it's called fish and chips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마찬가지야. TSV라고 해서 두 번째 생략하면 안 돼요. 이게 축약형이니까. It's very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Australia TR 사운드니까 Australia. 자, 그럼 이 문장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It's very popular here in Australia. 이렇게 되겠죠? 자, 옷이 뭐뭐 해요. It's too small for me. 나에게는 너무 작아요. 자, 옷이 작다라는 건 물론 소매가 잘 짧고 바지 길이가 짧고 그 다음에 옷의 길이가 짧고 또 되지만 보통 성인한테 작아요 라고 한다는 거는 꽉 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말하면 It's a little too tight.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little은 약간, 조금 이란 뜻이에요. 보통 뒤에는 양이 나와요. 음매하는 양 아니고 셀 수 없다는 얘기죠. 양이 나오는. 그래서 형용사는 셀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too는 그죠? 가운데로 들어왔으니까 너무. 그러면 저한테 조금 너무 꽉 끼어요. 정답가 되는 거죠. It's too loose for me. 자, tight은 꽉 낀이죠. 그거의 반대말이 여기 나와 있는 loose예요. 이거는 느슨한.
저한테 너무 헐렁해요. They are a little loose around the waist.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they are의 줄임말 their이 나왔는데 왜 그래요? 바지잖아. 바지는 양쪽 다리에 입는 거잖아. 그러니까 복수죠? 그러니까 it으로 못 받아. 여기처럼 it으로 못 받아요. 그래서 they, it의 과거형 they, 아니, 과거형 복수형. 그래서 they are a little loose around the waist인데 waist면 그 waist 하게 되면 이게 허리잖아요. waist 하면 허리인데 자, 허리는요, 우리 인체는요, 평면이 아니고 입체잖아요. 그럼 둘레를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around the waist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t's too small for me. It's a little too tight. It's too loose for me. They're a little loose around the waist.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요. 이거 loose가 아니에요. 이 S는 loose예요. 스 발음 나야 돼요. 네, loose는 LOSE예요. 이게 loose고요. 이거 loose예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제가요, S 발음이 동사에서는 Z 발음이 나고 명사나 형용사에는 S 발음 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loose는 동사기 때문에 Z 발음, loose는 형용사기 때문에 S 발음. 자, 그 다음 around가 nd인데 뒤에가 th 나왔죠? 두 번째 하지 마세요. Around the waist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There are little loose around the waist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뭐뭐당 뭐뭐가 얼마예요? 이건 이제 환전할 때 필요하신 건데요. What's the exchange rate for Australian dollar to the US dollar? 자, exchange rate예요. rate는 비율이고요. exchange는 맞교환하다란 뜻이죠. 그래서 여기서 환율이 돼요. 그 환율은 뭡니까? 뒤에가 먼저예요. to가 먼저예요. 그래서 미화에 대한 호주 달러의 환율이 어떻게 되나요? One Australia dollar is worth 77 US cents today. 오늘은요, 환율로 1 호주 달러가 77 US 센트, 그러니까 미국 돈으로 77센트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럼 여기 위에다가 그 윗 문장에 대한 대답이라는 얘기겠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What is the exchange rate of Australian dollars to the US dollar?
An Australian dollar is worth 77 US cents today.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 좀 길어요. 어디서 끊을까요? Rate에서 끊으시면 되고요. 여러분 여기 보면 th가 몇 개 나왔어요? 첫 번째, 두 번째 나왔는데 발음이 같아요? 아니요. 자, 여기 보시면 exchange rate는 모음이기 때문에 D로 읽어주셔야 되고 여러분 이 U라는 아이는 불완전 모음이에요. 그래서 발음이 우유 발음이 나게 되면 그거는 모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the US 이렇게 읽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호주나 미국이나 다 달러를 써요. 그래서 어떤 달러인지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기내 입구 파트 1입니다. Your seat number is 26B. 손님의 좌석은 26B입니다. Take the aisle to the left. 자, 여기서 take는 가다의 의미예요. The aisle이니까 통로로 가세요. 근데 그냥 통로가 아니라 to the left. 왼쪽으로, 통로 왼쪽으로 가십시오. Where is 52D? 52D 자리는 어디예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Your seat number is 26B. Take the aisle to the left. Where is 52D? 자, 여러분 여기 또 th 나왔네요. 이 문장 안에 th가 두 개 나왔는데 이 두 개의 th 발음이 동일한가요? 안 같아요? 첫 번째는 모음 앞이니까 D, 두 번째는 그쵸, 자음 앞이니까 the. 그 다음에 이 전체 문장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가 있나요? 네, 있어요. 뭐예요? Aisle에서 S 발음 묵음이에요. 자, 그 다음 요 슬라이드에도 묵음을 갖고 있는 애가 있어요. 뭐죠? 타이세죠. I 뒤에 GH니까 이거 묵음이에요. 자, 묵음 한번 정리하시는 시간 가지셔도 됩니다. 자, 오늘의 퀴즈. 와이파이가 안 돼요를 영어로 써주세요. 영어로 써주시는 거야. 한국말 그대로 써서 보내시면 안 돼요. Today's 팁이에요. 디아스포라예요. 디아스포라는 고대 그리스 언어에서 뭐뭐 너머를 뜻하는 디아와 씨를 뿌린다의 스페로의 합성어예요. 그래서 이산 또는 파종, 파종이라는 건 씨를 뿌리는 거고요. 이산은 쫙 퍼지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정조의 이름 이산 아닌 거 아시죠? 네. 본래는 팔레스타인을 떠나 세계 각지에 흩어져 살면서 유대교의 규범과 생활 관습을 유지하는 유대인을 가리키는 말이었으나 그 후에 그 의미가 확장되어 본토를 떠나 타국에서 자신들의 규범과 관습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공동체 집단 또는 그들의 거주지를 가리키는 말로 사용되기도 한다. 그래서 이거 수업 중에 질문 나왔는데 우리가 보통 로스앤젤레스 같은 데 보면 한인타운 있죠. 코리아타운이 있는데 거기 가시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김치 같은 거 만들어서 먹고 모여 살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뭐 추석이나 설날 같은 거를 지키면서 살잖아요. 그렇게 보면 거기가 디아스포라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저 신림동 같은 데 보면 인천 같은 데 보면 뭐가 있냐면 그 차이나타운이 있죠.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그 사람들의 그 전통이나 문화를 가지고 거기도 디아스포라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디아스포라까지 봤고요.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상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See you next time!